Hello, hello. Hello, nice to meet you. Hello. Hey. With dance? Dance with me. Woo! Shake it. Hey. Okay, okay, thank you. 어, 거절을, 거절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런 아이군요. 이 녀석이 버르장머리 없이 어른이 춤추자는데 이 녀석이. 음. 제이슨 저기 있잖아. 여기 있는데? 왜, 왜, 왜 따라오는 거지? What? What do you want? 왜 따라오는 거야 너? 어어. 제이슨 over there. <clears throat> 보트 쪽으로 걸어간다. 구경 좀 해볼까요? 칼치. Farming farming해. 오늘 저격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저격하지 마요. 음, 저격하지 마시고요. 도배, 이제부터 도배하시면은 내가 안 읽는 거는 읽기 싫어서 안 읽는 거예요. 어. 내가 당신들이 써주는 걸 다 읽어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. 읽을 가치가 없으면 안 읽을 거니까. 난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 이야기를 다 읽어주면서 여러분의 소통과 공감을 하는 그런 착한 비제이가 아니라고, 착한 스트리머가 아니라고. 알았니? 총 들고 다닐까? 칼은 조금 위험하니까 총을 들고, 총 들고 다니면서. 포켓 구하면 농락 가시나요? 농락은 할 수 있는데 그거 medikit, medikit 없나? Medikit 있었으면 좋겠는데. 헉, 저기 있다, 제이슨. 좀 같이 좀 놀아볼까요? 어, 섀도우 죽었는데요? 어, 멍청한 녀석. 저 또 고치, 또, 또 부시는 거야, 저거? 오호! Your choice is me? It's very dangerous and choice. Do you understand?
I'm is very dangerous boy야. 덤비샘 들어와. 음. I hey, Jason here. Get out. Yes, get out. You can do it. Get out. Come on, come on. 캠핑장에 총 있네. 총이랑 프라이팬 있고요. 나무까지 있고요. Jason, where are you? Where are you, Jason? 총을 들고 갈까? 총이 더 안전할 수도. 갔고요, 제이슨님. 요거 박스 고쳐놓자. 여기 또 부셔놨던데. 농락 춤사위 보고 싶다고? 넘어, 넘어뜨려야지 춤을 추니까. 응? 여기 아니었나? 또 부셨어, 또 부셨어. 넘어뜨려가지고 춤 한번, 어? 거하게 추지 뭐. 섀도우 바로 톰이 됐는데? 어, 너무 빠른 거 아니? 저기요, 잠깐만요. 뭐 보여야 취, 뭐 보여야 이거 수리를 하지. 됐어. 응. 네가 불을 끄면 나는 불을 켤 것이야. 빠빠빠빠. 오육오팔 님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여기가 간지럽지? 어서와, 어서와. 나 뭐 놀 거 없나? 아, 간지러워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됐구나. 손목에, 손목에 두든 그런 거 좀 사야 되겠어. 여기 medikit 있을 거거든요. Medikit 먹고 한번 제이슨의 멘탈을. 근데 옷이 왜 이렇게 까매지냐? 이거 때 타나? 옷이 왜 이렇게 까매져? 여기 있구만.
Yeah, let's take this
언제 봐도 준혁이 패션은 이게 남자가 맞나 싶기도 하고, 그죠?
inside.
가슴도 크고 엉덩이도 빵빵하고 이 남자가 아닌 것 같기도 하거든? 살짝 의심해봐야 해. 신세계를님 어서와요. 유튜브의 국가에서님이라고? 오케이 오케이.
임산부 아니냐고. <laughs> 패션 더럽다고요? 야, 이거 하이 패션을, 어? 미래에서 온 패션이거든요. Hey, friend! I'm come back home. Where is Jason? Jason, where are you? Where are you, Jason? 아, 제이슨 농락당하고 있는데요? 뭐 이렇게 많이 왜 난리 났네? 맞짱 까고 있는데? 우! 사바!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아, 아, 아우, 아우.
Yeah, you must must spotted. Yeah, it's most faster repairing.
저 무기인가요? 뭐지? 여기 뭐 떨어져 있는데? 벤치? 야, 애 보니까 안 잡고, 야, 누가 자꾸 저기서 찡찡거려. 누구야? 죽, 죽었으면 좋게 들어가. 곱게 들어가셈. 그냥, 그냥 패는데? 안 잡네. 이제이슨. 무기 먹어야 되거든요. 아, 시끄러. 아! <laughs> 우후! 사바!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까만 까만.
Jarvis, can I try to put the fuse?
야, 엄마 죽었네. 어머니 가셨네 벌써.
Jarvis, more faster repairing, please.
우! 제이슨 come in. 오! 이 자식 노렸어. 따라 들어올 줄 알았나 본데. 어, 지금 난리 났거든요. 우!
Come.
우! 뚜둥 뚜둥 뚱뚱 뚱 뚜둥 뚜둥 뚱뚱. 아우! Fork and knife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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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빨빨 고치라고 이거. 빨빨 못 고쳐? 아이고.
Thank you, bro.
Are you okay? Come on, wake up! Wake up! Wake up! Woo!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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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벤치 고장 나버렸잖아. 부러져 버림?
Woo! It's very exciting. Very exciting. Woo! Here, Jason, here. Here, come on. <laughs> Come on, come on. Come on, come on. Come on. 두둠, 두둠, Come on, come on, come on. Goodbye. 오, 오. 와, no! 이게 왜 안 맞았어? 앙! 죽어버렸다. 왜 안 맞았지? C로 조준했는데? 야, C로 하고 때렸는데 왜 안 맞았냐? 어이가 없구만. 야, 아크로바틱이다, 자세. 공중부양하고 계시고요.